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Ivory Coast against Peru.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경기를 보기 위해서 낮부터 참 많은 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친선 경기 킥오프 휘슬이 울렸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루이스 아드빈쿨라, 파울로 게레로 오른쪽으로 길게
가나요?
슛!
아,
수비를 뚫어내고 슈팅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중원을 단숨에 돌파했거든요. 아, 대단해요.
레나토 타피아, 루이스 아드빈쿨라, 미겔 아라우호 가로챘습니다. 먼 쪽으로 걷어냅니다. 자, 잘 봤네요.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넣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이제 키퍼와 일 대일. 슛!
아, 제쳤어, 제쳤어.
페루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페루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Peru after eleven minutes is number twenty-three.
알렉스 발레라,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페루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먼 쪽으로 크로스. 페루 헤더!
오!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슈팅까지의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대단히 아쉽습니다.
레나토 타피아
굉장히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걷어냅니다. 전반전 십육 분이 지났습니다. 파울로 게레로
들어갔어요.
길게 뿌려줍니다. 파울로 게레로 앞으로 찔러줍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루이스 아드빈쿨라, 아, 공격적인 풀백 선수인데요. 알렉스 발레라, 세르히오 페냐, 알렉스 발레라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먼 쪽으로 갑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흐름 좋은데요.
낮게 줍니다.
오, 좋아요.
먼 쪽으로 쳐냅니다. 윌데르 카르타헤나 전방으로 갑니다. 알렉스 발레라 여기서 제치입니다.
페루로서는 동료와 함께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과감하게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네요.
슛! 골대 왼쪽 살짝 비껴나갑니다.
거리는 좀 있었습니다만 적극적인 슈팅, 아, 좋습니다.
루이스 아드빈쿨라, 윌데르 카르타헤나. 아, 너무 보였죠? 자, 치고 올라갑니다.
마르코스 로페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제칩니다. 파울로 게레로, 알렉스 발레라, 세르히오 페냐. 페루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전반 사십일 분을 지납니다. 윌데르 카르타헤나. 어, 받았습니다. 아드빈쿨라 크로스.
아!
아하, 이걸 놓치네요. 카를로스 삼브라노 골킥을 커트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루이스 아드빈쿨라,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윌데르 카르타헤나, 파울로 게레로 측면을 활용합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입니다. 한 골차로 밀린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공격을 하면서도 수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죠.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 announcement.
여기서 추가골을 내주면 점수차가 더 벌어지면서 정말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네, 남은 후반전 역시 계속해서 함께 지켜봐 주시죠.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코트디부아르로서는 아직 시간은 많거든요. 공격적인 흐름 계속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레나토 타피아, 윌데르 카르타헤나. 열렸어요. 때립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멋진 선방입니다.
코트디부아르로서는 코너킥 상황에서 신장이 좋다는 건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죠.
공 걷어냅니다. 세르히오 페냐. 아, 기회가 왔습니다. 자, 갑니다. 야, 이걸 막네요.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페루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페루 일단 걷어냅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마르코스 로페스, 알렉산더 칼렌스, 마르코스 로페스, 알렉산더 칼렌스, 카를로스 삼브라노, 루이스 아드빈쿨라, 레나토 타피아. 먼 쪽으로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오, 막았어요. 아, 좋은 크로스 연결이었는데요. 하지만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페루 아직까지 코너킥은 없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중앙으로 키퍼가 잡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루이스 아드빈쿨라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이어받습니다. 자, 수비 없습니다. 올라가죠. 헤더! 페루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The goal scorer for Peru after sixty-three minutes is
머리로 정확히 꽂아 넣습니다.
아, 멋진 헤더였죠.
number nine.
타이밍도 좋았고 임팩트 모두가 완벽했습니다.
Substitution for Ivory Coast, number fourteen, number eighteen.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teen, number four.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페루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페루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올렸죠? 루이스 아드빈쿨라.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슈팅! 위험한 상황입니다. 루즈볼 상황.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먼 쪽으로 페드로 가이에세 직접 처리합니다. 루이스 아드빈쿨라, 윌데르 카르타헤나, 파울로 게레로, 스루 패스.
음, 이건 옵사이드죠.
Substitution for Ivory Coast, number thirteen, number twenty-two, number five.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number twenty-five, number seventeen. Substitutions taking place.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루이스 아드빈쿨라, 알렉스 발레라.
자, 이거 있어요.
절묘한 위치.
만들 수 있나요? 여기 중요한데요. 코트디부아르로서는 이대로 끝난다면 아쉬움이 남겠는데요. 우선 따라가는 점수부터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공 받았어요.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루이스 아드빈쿨라, 알렉스 발레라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받았습니다. 슛! 선방입니다. 아하, 여기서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는 운이 나빴네요.
아, 방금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게 보이는데요.
의도나 상황이 어찌됐든 결과적으로는 한 골을 내주게 됐습니다.
의도치 않게 득점을 얻어냈습니다.
네, 어쨌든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게 됐어요. 이 자책골로서 상대가 흔들릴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쫓아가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잘 공략해 봐야 되겠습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페루 시간을 여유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은 거의 끝나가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플레이해줬으면 합니다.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 골차 따라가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양팀 모두 좋은 경기를 펼쳤어요. 번뜩이는 재치, 아이디어를 순간순간 발휘하는 플레이도 인상적이었고 축구를 별로 즐기지 않는 사람이라도 축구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을 만한 경기였습니다.
Volunteers for each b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